팔짜리 팔린다. 두 가자. 모르겠다. 하나, 아, 둘, 셋. 들리나요? 아, 안 들려. 아, 뭐 소리가 안 들리는데? 아니, 왜 소리가 안 들려? 퍽퍽퍽은 잘 들려? 왜 내만 안 들리냐? 어? 아, 들린다니까. 떴네. 호호, 이십 강 목걸이. 형, 이거 어떻게 띄웠냐? 딱히 줄만한, 다른 건 줄만한 건 없네. 아니, 없어도 돼. 형님, 고맙다. 와! 엘세라. 어허. 아, 쿠이 형. 음, 쿠이 형 바람의 나라 하러 간대. 쿠이 형 thank you. 세라도 나눔 좀. 지송. 지송, 지송. 사강에서 발라줄게. 단일로 가자.
뭘 안 줄라 온 거야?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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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얘기하는 거야?
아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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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방송 뒤돌려봐도 모르겠네? 뭔 얘기하는지.
뭐야?
아니, 그러니까 뭘 했는지 모르겠어, 나한테.
아니라고.
아, 얘기해줘. 궁금하잖아.
아니, 아까 내가 천갑바 찌를라 그랬는데, 아, 내가 천갑바 내가 또 찌르고 있네 이 소리 했다고.
어,
내가 니한 천갑바 팔았잖아.
어, 팔짜리 팔았지.
음, 근데 그걸 또 찌르고 있다고.
왜? 아, 아, 천 얘기 그만합시다잉.
<laughs>
어, 어질어질하니까.
글쎄, 너 판금은 다 맞췄어?
음.
나 방금 맞춰야 되는데.
판금 나한테 좀 사가라, 야. 나 많다.
나 갑바 필요한데. 강바 필요 사야 돼, 근데.
아빠, 내,
이거를 재물 주고 이걸 십 강 가자고? 좋은 생, 좋은 생각이다.
지금 하나잖아. 뭐, 있어? 공박사?
내 거, 내, 내 거 화면 볼래?
가자.
이거 완전 지존오브 하나 있는데.
뭐, 봐봐.
삼억짜리 구강.
와, 검은 가시가 근데 재물 맞아, 형?
내, 내 화면 봤어?
우와!
어.
오!
바피감에 물에 피브이피 있네.
그럼 얘를 재물 주고 얘를 십 강 띄어서 전설 신발을 얻으면 되잖아.
종, 종겨?
이거?
맞지 형?
어.
이거 조- 종교로비아 피케이에서는.
어, 그래?
음. 이거, 이거보다 좋은 옷 없어.
음. 아무거나 하나 떠라 그래. 아! 잠깐만.
어, 육천구백 원 존나 비, 너무 비싸.
아무거나 하나 떠라? 요거 어떤데? 아무거나 하나 떠라 어떤데 이거? 아무거나 하나 떠라. 단일 아까 쿠이 형, 쿠이 형 말, 말 믿어볼래?
야, 형 존나 많네, 구강. 뭔데 저거?
날, 뭐?
옵션이 뭔데? 투구.
투구?
원업이야?
투구, 이거.
크리컴까지 예약 삽니다.
바피감에 피브이피 있네.
아, 피케이용이네?
응?
야, 황금은
쿠이 형, 쿠이 형 말 믿어볼게.
어.
저번에 터진 게 많지 않나?
피피엘 맞춰야 돼.
어, 맞아. 단일 갈까 그럼?
필요 안 하잖아.
근데 십 강은 원래 잘 안 뜨긴 해요.
평생 안 할 거야?
성장 안 하잖아. 지금 당장은 성장을 해야 되는데 피브이피를 가지고 갈 필요가 뭐가 있냐? 내가.
맞지?
아니, 바피, 바피감만 있으면 된다니까.
그래?
사냥할 때는.
가자. 일단 투구는 재물이다.
야, 투구를 하나를 그럼 팔어, 나한테.
오!
뭐 안 팔리는 거 아니야? 지금?
아,
나 이거 한 이- 이틀째 안 팔리고 있어.
원치저 이런 걸 다 팔어, 나한테. 뭐, 엠피가, 엠피가 낫지 않아?
아,
사냥할 땐 엠피가 낫지.
그, 그니까, 어쨌든 그거 껴야 되는 거잖아.
개까비. 이게 떴, 떴어야 되는데.
근데 난 지금, 아, 투구가 하나 있긴 한데, 칠, 삼, 투오비. 칠짜리.
아, 이게 떴어야 되는데. 아니지. 아닌가?
방바피?
어,
그냥 그거 써. 방바피면. 사냥, 사냥할 때 쓸 거잖아.
그지. 사냥할 때 쓰려고.
둘 중에 하나 떴으면 됐지. 아, 그렇긴 해.
그러니까 지금 그거 살 돈으로 차라리 그냥 갑바 사는 게 맞는 것 같아, 그지?
장갑 이게, 이게 완전 좋지.
아, 이건 안 뜰 것 같은데.
방바피 팔짜리, 인내오.
아니야.
어, 그거 얼마야? 아, 발라스 있네, 오,
나 지금 육천 원에 올렸어.
뜰 때 뜬다, 그자, 구이 형?
육천 원? 장갑은 근데 굳이 낄 필요 없다며, 형.
아니, 고강, 고강 낄 필요 없다는 거지.
십천투 괜찮네.
굳이 낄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.
전설 똥옷보다 좋.
그 장갑 좀 팔어, 나한테.
그냥 가, 형. 오케이.
장갑?
음, 얼마에 팔어?
남자아이가 마치 하나
조, 조금만 지시해줘. 안 팔리는 거.
해줘야지.
뜨면은 전설 신발.
이거
짜!
음,
아, 조까.
사천 원에 줄게, 사천 원.
어,
뭐 하나 러시하고 가보자. 터지고 붙었네, 붙었네. 이미 붙어있다. 형님들 소리 러시 갈게요, 형님들. 갑니다. 하차.
아, 또 방송 껐어, 유튜브 방송. 아, 라이브 방송.
떴, 떴는 거 같은데?
떴다.
어? 그지 않아? 스킬 쓰는 소리 아니야? 몰라.
아, 맨손, 맨손 소리 오지버리고요.
맨손 소리야?
근데 가래잖아.
음,
확인해.
내 소리인가?
아, 맨손 소리야?
형, 기다려봐.
아니, 스킬 쓰는 소리야. 떴어, 떴어.
떴다.
하나, 둘, 셋! 야!
와씨.
대박!
대박.
자겸씨는 뭐래도 되네.
와.
꼬지주라 그래.
아.
꼬지주라 그래, 자겸씨한테.
이거 십이 뜨면 저거다. 저 전설 무기다.
어?
이제 그만할게.
꼬지주라 그래, 자겸씨한테.
자겸이
아휴, 내가 저거 못 재게 하려고 망토로 씨발 시선 돌린 건데.
가자.
팔어.
이걸 왜 팔어? 십 강이 필요하다니까.
아, 십 강, 오케이, 십 강 찔러, 그래. 씨. 저거 한번 시작되면 어차피 못 말려. 해내, 조상님이 와도 못 말린다. 아, 인내 오맥스 너무 아깝다.
가자.
망, 왕또 제, 왕또, 망또 재물 들어갔으니까 응원, 어, 응원할게.
이거 깔끔하게 뜨고. 그럼 그럼 망토 재물 들어갔잖아. 음, 깔끔하게 뜬다.
응,
뜨게 돼 있다.
응, 그럼.
뜰 수밖에 없는 조건이다.
그치.
맞잖아.
팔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못 들어도 이십오 퍼센트 뚫는 사람인데.
아이, 그럼 팔십 퍼센트 못 뚫어도 이십오 퍼센트 뚫는 남자.
어. 음,
하나, 둘, 셋.
진짜, 진짜 가네.
이거 못 말려.
하나, 아, 둘, 셋. 쥐야! 아, 씨발. 가자. 하나는 뜨겠지.
와, 십일 뜨면 대박이다.
이십 퍼센트 빡세.
박스에 후.
와, 눌렀어. 미친놈이야.
하나, 아, 둘, 셋. 십일. 그렇지.
내가 말했지, 십일 뜰 것 같다고?
그럼 이게 어? 가져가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, 형들. 어?
고민,
야, 십일 대박이다.
지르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지.
어, 내가 아,
그거 뭐, 씨, 뭐라고.
투, 투구가 뜰, 투구가 뜰 것 같았어. 십일이.
응? 지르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지, 그거 뭐.
음, 야, 대박이네.
응?